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엔 하지 말자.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마가가 마가복음을 기록하면서 사용한 저술 방법 중 하나는 샌드위치 기법입니다. 샌드위치 기법은 어떤 내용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와 관련된 내용을 그 앞뒤에 배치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앞서 본 십일 장의 성전 정화 사건을 중심으로 그 앞과 뒤에 무화과나무 저주 사건을 배치했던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것과 마찬가지로 샌드위치 기법으로 내용을 기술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삼 절에서 구 절까지 나오는 내용, 즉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한 여인의 헌신과 사랑을 가운데 배치하고 일 절과 이 절 말씀, 그리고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을 각각 앞뒤로 배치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남자들의 음모와 배신을 넣었습니다. 이런 샌드위치 기법에서 가장 강조하고자 하는 내용은 바로 가운데에 있는 내용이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힘 있는 남성들의 모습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한 여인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보여줌으로써 극적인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인이 행한 행동을 살펴보겠는데요. 여인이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옥합을 깨뜨려 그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나드 향유는 여인들이 결혼 전까지 간수하던 값비싼 기름이었습니다.
이 기름은 인도의 히말라야 지방에서 자라는 방향식물인 나드풀의 뿌리와 줄기에서 추출한 것인데요. 시신이 부패하면서 나는 악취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되기도 하고 또 귀한 손님에게 예를 갖춘다는 의미로 그 사람의 머리에 바르기도 했었습니다. 이 여인의 행동 역시 당시 귀한 손님에게 예를 갖추는 모습 중 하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인의 행동을 단순히 귀한 손님을 대접하는 정도의 의미로 보시지 않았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선지자가 왕이나 제사장을 세울 때 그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예수님은 이 여인의 행동을 이런 의미로 인정해 주신 겁니다. 즉 예수님은 이 여인에 의해 기름 부음을 받고 왕으로서의 대관식을 치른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여인은 귀한 손님을 대접하는 의미뿐만 아니라 죽음을 통해 왕으로서의 사명을 다하시는 예수님을 기념하고자 하는 의미로 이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주변의 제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이해하지 못했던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이 여인은 제대로 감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여인의 생각과 마음을 아시고 이 여인이 행한 일의 의미를 설명해 주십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죽음을 앞둔 예수님에게 이 여인은 향유를 붓는 행위를 통해 당신은 죽으셔야 한다는 것을 제가 압니다 라고 표현한 것이죠. 예수님 주변의 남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한 반면 여인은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있었던 거죠. 예수님 머리에 향유를 붓는 이 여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 많이 괴로웠을 것입니다. 자신의 삶의 전부와 같은 삼백 데나리온의 향유를 주님께 부을 수 있었던 것은 사랑하시는 이 주님이 곧 죽으실 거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고 그것은 이 여인의 마음을 슬프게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행위를 통해 자신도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겠다는 신앙의 고백을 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둘 중 하나의 길을 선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살기 위해 예수를 죽일 것인가? 아니면 내가 예수와 함께 살고 예수와 함께 죽을 것인가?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라고 하죠. 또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신앙은 이렇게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길을 걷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자꾸 내가 살기 위해서 예수를 죽이는 길을 가려 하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결국 자기 부인의 길을 걷는 건데요. 이 자기 부인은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 연습하지 않으면 쉽게 되어지지 않습니다. 목사인 저도 제일 안 되는 것이 자기 부인입니다. 목사라고 해서 저절로 되어지는 것 아니라는 겁니다. 하기 싫은 거 해야 하는 적용이 저도 정말 어렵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내가 살기 위해 예수를 죽이는 삶이 아니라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누구와의 관계에서 자기 부인이 가장 어렵습니까? 그렇게 내가 죽지 않으면 예수를 죽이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여인이 고백했던 것과 같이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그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겠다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살기 위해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주변의 종교 지도자들과 제자들의 모습이 어쩌면 오늘 우리의 모습임을 또한 고백합니다. 우린 언제나 내가 살기 위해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예수를 죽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고 언제나 말씀을 통해 날마다 내가 죽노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노라 라고 고백하며 그것을 적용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남편과의 관계 속에서, 아내와의 관계 속에서, 또 공동체, 이웃, 직장 안에서 수없이 만나는 사건과 갈등을 통해 내가 먼저 죽어지고 자기 부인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나의 이 자기 부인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우리 가정 가운데 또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